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한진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군 면제 의혹과 관련해서 군면제 사유가 되었던 부동시 관련된 논란 지난번에도 쭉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전히 의혹이 지금 사라지지 않고 있죠. 심지어는 인사청문회 전에 청와대에다가 이제 인사검증을 위해서 제출한 문서에도 이 문제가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죠. 새롭게 드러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짧게 요약을 하자면, 윤석열 후보가 82년에 군입대 신체검사 당시에는 이제 부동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면제를 받아요. 받는데, 그런데 94년도와 2002년 그 검사 임용과 검사 재임용 그 신체검사 당시에는 정상시로 바뀌었다라고 볼 정도로 그 시력 차이가 좀 상당히 좁혀집니다. 그런데 이게 또다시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당시인 2019년에는 또다시 부동시로 나오는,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결과가 나온 것에 있어서 윤석열 후보가 군의 면제를 받기 위해서 신체검사 당시에만 면제를 위해서 조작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문제는 인사청문회 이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와대 인사검증 당시에 제출했던 부동시 결과의 그 신체검사 진단서, 이 역시도 조작되었을 가능성 부분도 또 제기가 됐죠. 그것도 자신의 친분을 이용을 해서 조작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됐습니다. 뭐 혹시나 해당 상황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나씩 짚어보면서 오늘의 부동시 논란의 내용까지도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동시라고 하는 게 이제 양쪽의 굴절 자체가 좀 다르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양 눈의 시력의 편차가 좀 큰 증상이다. 굴절률이 좀 다르다. 소위 짝눈이라고도 이야기를 한다고 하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부동시가 심한 경우에는 물체가 이렇게 이중으로 겹쳐 보이니까 제대로 그 사물을 똑바로 보기 힘든 복시 현상 또는 약시 이런 것 때문에 두통이나 심각한 경우에는 판단 장애까지도 올 수 있는 증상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은 군 면제 사유가 되지는 않는데 과거에는 부동시 증상을 판단하는 굴절률이 뭐 2에서 3 디옵터, 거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오른쪽 눈 시력이 굉장히 나쁜 경우에는 군 면제가 가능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는 지난 인사청문회 당시 진단서에 따르면 2.5 디옵터로 확인이 된다라고 하죠. 즉 당시 윤석열 후보가 군 신체 검사를 받을 당시에는 뭐 어떤 충분한 군 면제 사유가 되기는 합니다. 오른쪽 시력이 굉장히 나쁘다라는 어떤 가정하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당시 군입대 신체 검사 당시에 병적 기록표를 보시게 되면 이런 게 나옵니다. 보시게 되면 해당 병적 기록표에서는 시력 차이는 분명히 크죠. 근데 안과 소견상에서도 이상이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합니다만 굴절률이 그러니까 몇 디옵터인지까지는 나오지가 않죠. 그리고 또 이상한 지점은 이거였죠. 좌우의 어떤 시력 차이만 따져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윤석열 후보의 군입대 당시의 시력 차이와 그리고 2019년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당시에 제출했던 진단서상의 시력 차이는 동일한 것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이제 94년과 2002년에는 시력 차이가 그 82년과 2019년과는 전혀 다른 결과값이 나와 있죠. 시력 차이가 0.2에서 0.3 정도로 해서 정상시로 추정이 되는 시력 결과가 나왔다 이거예요. 전문의들의 평가에 따르게 되면 이게 부동시가 정상시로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하는 경우는 좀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윤석열 후보의 군 면제 과정에서의 부정 의혹은 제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역시나 인사청문회 당시 이게 공격 포인트가 되었던 거고요. 그래서 당시 바른미래당의 소속 그 오신환 의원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윤석열 후보한테 제안을 하죠. 굴절도 검사 어렵지 않지 않냐. 지금이라도 당장 건물 그 아래 내려가면 10분도 안 돼서 확인할 수 있다. 확인하고 바로 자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가서 자료를 좀 떼와라. 그리고 자신이 그 아래다 다 얘기해놨으니까 가서 확인만 하고 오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이때 참 이상했던 게 뭐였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시간을 질질 끌더니만 굳이 왜 도대체 보시는 것처럼 국회의사당으로부터 거리가 상당히 좀 있는 분당 서울대병원까지 가서 진료를 받고 인사청문회 제출을 했던 것인가? 이것이 참 의문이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지도상 거리 기준만 이렇게 편도만으로 자동차로 한 35분 정도의 거리가 나옵니다만은 지금 요 35분의 시간은요, 제가 새벽 2시 20분쯤에 새벽 2시 20분쯤 기준으로 확인을 한 거고요. 평일 낮 시간 따져보게 되면 시간은 더 나오겠죠. 새벽에도 왕복으로 1시간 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조차 참 의문스럽다 했던 부분이었던 거죠. 이번에는 근데 민주당의 그 최강욱 공동선대위원장이 윤석열 후보가 지난 그 청와대에 제출했던 진단서의 문제를 또 제기를 합니다. 최강욱 위원장이 윤석열 후보의 인사검증 당시에는 또 뭐였어요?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있을 때였죠. 그래서 당시에 청와대에 제출된 윤석열 후보자의 진단서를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게 2019년 6월 초에 이제 발급이 된 진단서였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 내용까지 추가를 한 자료는 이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시력차, 청와대에 제출했던 신체검사 당시의 시력차는 0.85, 그리고 최강욱 위원장의 말에 따르게 되면 3 미만 디옵터로 면제 사유에는 해당되지 않았는데, 당시 군면제 사유가 되었던 굴절률 2에서 3 디옵터에 만약에 오른쪽 눈 시력까지 안 좋다 이런 경우에는 면제 판정이 가능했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 역시도 당시에 자신이 우안 시력, 오른쪽 시력이 좀 낮아서 그 면제 사유에 해당되었다라는 해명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했죠. 그런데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상한 지점은 뭡니까? 2019년에만 다시 부동시로 돌아왔던 것. 자, 보시면 2019년 청와대에 제출했던 것과 2019년 청문회에 제출했던 것만 부동시가 돌아오고, 군 입대 당시 군 면제 판정을 받았던 82년도와 2019년에만 부동시가 되고, 94년과 2002년에 검사로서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에서만 정상시가 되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이에 대해서는 윤석열 후보 측에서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지 않고 있죠. 이게 굉장히 이상한 포인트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청와대 인사검증 당시에 제출했던 자료의 경우에는 뭐였냐면, 심지어 윤석열 후보와 죽마고우로 알려져 있는 한승한 병원장의 명의로서 진단서를 끊어왔다라고 알려져 있죠. 지난해 4월 달에 올라왔던 중앙일보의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지난해 4월 기사입니다. 정책 과외하고 방패 나섰다. 암브로시오 그 윤석열의 학맥이라고 얘기를 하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참고로 이 4월 시즌에는 내가 대통령 그 벼락치기 하겠다라고 하면서 여기저기 막 돌아다닐 때였죠. 윤석열 후보가 벼락치기로. 그때 당시의 기사입니다. 쭉 내려보겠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의 초등학교 친구 중에 대표적인 인물은 이철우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근데 이런 두 사람과 또 가장 친했던 사람은 한승한 세브란스 안과 병원장이다. 윤석열 후보의 한 대광초 친구는 석열이와 승한이, 철우 이렇게 셋이서 3인방이라고 불릴 정도로 제일 친했다. 따라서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후보자로서 청와대 인사검증용으로 제출한 해당 진단서 역시도 정확한 검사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는 의혹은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이에 대한 해명은 뭐 정말 간단한 거죠. 곧 뭐 중고등학교 때 당시에 그 신체 검사를 받았을 때의 그 시력 그리고 뭐 굴절률, 검사가 임용됐을 때 그리고 재임용됐을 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신체 검사 진단 내용, 그리고 현재 이 시점에서 제3자와 함께 검증된 기관에 가서 굴절률 검사를 받고 그 의혹이 사실이 아님을 증명하는 것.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후보의 본인의 리스크 부분, 이거 사실 검증이 어려운 게 아니죠. 굉장히 검증이 간단한 것은요, 윤석열 후보 스스로 빠르게 쳐내면 간단하고 또 본인의 입장에서도 어떤 지지율 면에 있어서 또는 본인의 어떤 검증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확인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빠르게 쳐낸다라고 한다면. 게다가 의혹 제기를 했다가 윤석열 후보가 어떤 충분한 데이터로 해명을 해서 논란이 불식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타격을 입는 것은 의혹을 제기한 쪽이 되게 됩니다. 괜한 것으로 트집을 잡는다, 이거 욕을 먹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후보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리스크를 떼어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떳떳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이유 말고는 설명할 길이 전혀 없는 매우 의문스러운 행동인 거죠. 결국 시간을 끌면 끌수록 본인이 부동시를 조작해서 군 면제를 받았다라는 의혹만 키울 뿐인 거고, 그것이 사실화되어가는 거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눈은 정말로 본인이 선택적 기소와 수사를 해왔던 것처럼 선택적 부동시인가, 이는 윤석열 후보가 직접 데이터로서 증명을 해주길 바란다 라고 말하면서, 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항상 아침 6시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방송이 끝난 이후에는 오전 오후를 기점으로 해서 해당 라이브 영상이 또 편집되어서 올라가거나 또는 민주지향의 유튜버들끼리의 연합 방송 역시도 송출되기도 합니다. 시사발전소는 끊임없이 발전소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가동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영상 올라오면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